아무도 안 열었죠? 저 혼자 나왔습니다. 예? 이게 상생입니까? 예? 아, 깜짝아, 씨.
사장님도 햄버거 자주 드세요?
저는 그냥 햄버거라고 보시면 돼요. 버거봇, 버거버거, 버거버거. 하루에 이천오백 개까지 만들어봤습니다.
하루에요?
예.
이천오백 개면 천이백오십만 원이던데 그게 하루 매출 최고로 찍은 날이에요?
예, 예. 뭐, 거진 그렇다고 봐야죠. 배달 또 들어왔어요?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씩 일을 하면서 햄버거를 만드는데도 힘들지가 않았어요. 재밌더라고요.
중간만 네 개로 해주세요, 그러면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받을 때 목소리가 좀 바, 변하시는 것 같은데.
돈의 노예죠, 뭐. <laughs>
매입한 건물들이 가격이 좀 올랐나요?
어, 고덕 신도시가 들어와가지고 평택이 지금 핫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건물을 계속 매입할 생각이세요?
그냥 막 사는 거 아닙니까? 그냥 뭐 한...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도 꽤 많으시겠어요?
왜 아까부터 자꾸 돈에 관심이 많으신 거예요? <laughs> 뭐 당구 실력 뭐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아, 아니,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평택에서 송쓰버거라는 햄버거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송두학이라고 합니다.
저 뒤에 보이는 아이언맨은 뭐예요?
아, 요거요? 제 동생들인데 여기 헐크랑 같이 좀 해놨거든요. 오셨으니까 한번 보시겠어요?
아, 저 불 들어오는 거예요? 우와.
아침에 또 운동을 또 갔다 왔거든요.
무슨 운동 다니세요?
그 세입자분이 헬스장을 이번에 들어오셔가지고 헬스장에서 헬스도 하고.
세입자라고 하셨는데 건물 있으세요?
건물에 있습니다. 예.
엄청 부자신가 봐요.
엄청 부자는 아니고요. 햄버거 팔면서 이제 수익이 나면은 부동산에 많이 투자를 하는, 하는 편이에요.
그럼 오늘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침에 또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또 햄버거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제 와이프가 나올 거거든요. 그럼 와이프랑 같이 가서 예, 햄버거를 만들어야죠.
네.
저기 토박이거든요.
엄청 잘하시겠네요, 이쪽을.
뭐 눈 감고도 솔직히 여기를 걸어갈 수 있는데 괜히 놀라실까 봐.
<laughs> 네.
어. 지금 이게 주차만 하려고 하다가 한 층을 좀 더 올리고 저렇게 불 들어오게 여기도 지금 꾸밀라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저 뒤에 보이는 비싼 차 누구 거예요?
아, 이것도 예, 제가 지금 타고 다니는 차거든요.
저거 제가 알기로는 억대 아니에요?
삼억 정도. 예, 예.
삼억이요? 대체 햄버거를 몇 개를 팔아야 저걸 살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저도 모르는데 그냥 계속 만들어요, 뭐. <laughs> 오늘은 좀 일찍 가는 이유가 주문이 좀 있어서.
예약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저희는 단체 주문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육십 개 정도 지금 주문을 하신다고 하셔서 지금 일찍 지금 나가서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단체 주문이 많다는 게 주변에 회사나 이런 게 많은 거예요?
삼성도 있고요, 엘지도 있고 회사들이 많다 보니까 햄버거를 좀 많이 팔 수 있는 그 공략법이 있어요, 저만의. 수제버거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서울 쪽은 한 비싸면 한 만 오천 원도 하곤 하는데 막.
굳이 포장을 해가지고 식구들이랑 같이 안 먹잖아요. 그냥 여자친구랑 둘이 그냥 먹고 오지. 근데 저는 그거를 좀 다르게 공략을 한 겁니다. 나만 먹는 게 아니고 가족도 같이 좀 싸가서 먹을 수 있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을 공략을 한 거거든요. 수제버거지만 또 오천 원씩 판매를 하다 보니까 세 개 주세요, 다섯 개 주세요 하면서 부모님도 갖다 이제 사다 드리고 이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근데 이 차가 주차가 어려운가요?
그게 아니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전 잘 못해요.
차를 왜 이렇게 꽉 닫으세요?
아, 저 차는 대충 닫으면 문이 안 닫히더라고요. 그냥 팍팍 닫아야 돼. 제 동생들 보셨죠? 좀 뭔가 그 친구들도 그냥 싸우면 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망치를 좀 졸...
매장도 이쪽에 있는 거예요?
장사하는 조건에 중요한 거 하나, 가까운 데 살아라. 이동거리가 멀수록 에너지가 낭비가 됩니다.
처음부터 가까운 데 구하신 거예요? 아니면
동네니까요. <laughs> 바로 여기가 저희 햄버거 가게 뒷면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날개 잡아주나요?
뭐라 안 해요? 건물주분이?
아, 이건 제, 거, 제 거거든요.
아, 이거 저 망치도 그러면 사장님 건물이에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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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아까 망치가 있었잖아요. 방패가 있어요. 이게 바로 저희 가게거든요. 지금 보세요. 아무도 안 열었죠? 저 혼자 나왔습니다. 예? 이게 상생입니까? 예? 아, 깜짝이야. 아, 놀랐어요. 저기 제 와이프가 먼저 나왔고요. 아무도 안 열었을 때 먼저 일어나서 움직여야 됩니다. 햄버거가 또 이제 주문이 들어왔기 때문에 햄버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장님, 빵을 굽는 이유가 뭐예요?
포장할 때 수분을 좀 날리기 위해서 그냥 먹는 것보다 약간 구워갖고 약간 안에 촉촉하게 먹는 게 맛있죠.
햄버거 외에 다른 거 팔아보신 적 있으세요?
워낙에 제가 노점에서 옷가게도 했었어요. 옷도 팔아봤고 가방도 팔아봤고 저기 뭐 많이 팔아봤죠? 옷을 떼다가 팔아야 되는데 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길에서 팔면 되나 싶어갖고 이제 길에서 파는데 이제 어느 틈인가 단속을 하더라고요. 와이프가 우리도 가게를 좀 얻으면 어떻겠냐, 아, 가게를 얻어야겠다 해갖고 이제 가게를 얻었죠.
이 패티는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한번 연탄불로 초벌을 하거든요. 이 과정이 정말 힘들거든요. 오래 걸리니까요, 시간이. 저는 이제 기계를 쓰고 이런 게 아니고 다 손으로 주물르거든요. 한번 달려볼까요? 느낌 좋죠?
사장님 원래 이런 퍼포먼스를 좋아하세요?
저는 워낙 퍼포먼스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와이프는 못하게 하죠.
사장님은 패티를 만들고 사모님은 뒤에서 이제 나머지 조리 과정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저는 하나의 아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같은 아트를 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게 필요하죠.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햄버거 패티를 <clears throat> 만들 때는 전분이라든지 밀가루를 많이 해가지고 배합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계란 후라이로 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을 때 고기만 넣었을 땐 뻑뻑하더라고요. 뭐가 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봤더니 계란이 딱 좋더라고요.
처음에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이제 아이가 생겼고 가정이 있다 보니 생계형으로 어쩔 수 없이 한 거예요.
회사를 다닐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회사는 잘 못 다니겠더라고요. 약간 제가 그냥 이렇게 혼자 하는 게 너무 좋아서요.
평일이랑 주말 중에 언제가 더 바빠요?
주말이 바쁘죠. 양이 이제 많은 거는 배달의 민족에서 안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양이 많은 거는 제가 이제 배달을 하고요.
개인 브랜드를 창업하셨던 이유가 뭐예요?
여기 평택 자체가 프랜차이즈들이 많이 오셨다가 다 이제 접고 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장사가 잘 되면 가맹점 내달라고 연락 안 오나요?
많이 오죠. 여기 상인회장을 한 칠 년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시장에 사람들이 많이 오게 할 수 있을까 했는데, 제가 체인점을 만약에 낸다고 하면 굳이 저희 시장에 와서 햄버거를 안 먹어도 다른 데서 먹을 수 있잖아요. 여기서 장사를 계속 하, 하다 보면 이제 햄버거 사러 먹으러 왔다가도 어 여기 옷가게가 있네, 반찬 가게가 있네, 다른 가게들도 이제 갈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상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햄버거 만드는 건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아니요. 제가 딱 봐도 먹는 거 좋아하게 생겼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너 왜 웃니? 어, 내가 어떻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그러면 남들도 좋아하지 않을까? 그렇게 하다 보면 맛있는 햄버거가 탄생이 됩니다.
패티를 연탄불로 굽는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예. 연탄불로 이렇게 고기를 먹으면 옛날 그 추억, 그리고 고기도 담백하고 그런 것들이 좀 좋아서
대신 그만큼 힘들잖아요.
진짜 힘들어요. 어떻게 좀 편안하게도 해보고 싶고 뭐 하고 하고 한데 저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리고 계속 계속 전진해 나가면 잘 되지 않을까요?
그럼 여기 주방에서는 두 분이서 일하시는 거예요?
둘이 일하고 있고요. 좀 바빠지면 저희 딸이 도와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량 주문이 가장 많이 받아본 건 몇 개 정도예요?
하루에 이천오백 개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하루에요?
예.
햄버거 여기 하나에 얼마예요?
오천 원입니다.
이천오백 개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루에?
열한 명이서 만들었어요. 탑차가 그때 다섯 개인가? 와가지고 그걸 싣고 가는데, 아, 진짜 눈물 나더라고요.
이천오백 개면 어디 기업에서 주문한 거예요?
그렇죠. 뭐 천 개씩은 많이 만들어 봤고요. 삼성에서도 뭐 천칠백 개 시키고 막 그랬었어요.
아, 확실히 주변에 대기업이 있다 보니까 더 이렇게 수요가 많나 봐요.
예, 예, 예.
이천오백 개면 천이백오십만 원이던데 그게 하루 매출 최고로 찍은 날이에요?
예, 예. 뭐 거진 그렇다고 봐야죠. 장사 한참 잘 될 때는요, 한 오 년간을요 출근하잖아요. 밤때까지 만들어요. 그리고 햄버거는 계속 밀려 있다고요. 패티가 빵보다 크죠? 예, 그냥 고기 그냥 듬뿍 불고기에 정말 그 불고기를 그냥 넣, 넣어드리는 거거든요.
사장님도 햄버거 자주 드세요?
어, 저는 햄버거 좋아하죠. 저는 그냥 햄버거라고 보시면 돼요. 버거봇, 버거버거, 버거버거, 버거버거. 사람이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면 어떡하겠어요. 마음이 불행합니다.
이게 일반적인 체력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사모님도 그렇고.
네, 왜냐면 애들이 셋입니다. 열아홉 살 때 노점으로 시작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면서 서럽고 비참하고 그때 당시에는 정말 힘들더라고요.
하루에 그렇게 많이 팔면 한 달 매출은 얼마 정도예요?
잘 될 때는 잘 되는데 지금은 뭐 한 사천, 오천 정도.
한 달 순수익은 얼마 정도예요?
뭐 돈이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 아닌가요? 햄버거로만요? 그 정도? 이게 뭐 많은 건 아니니.
이천이면 마진율이 거의 오십 퍼센트인 거예요?
아니, 저희는 가게세도 안 나가죠.
예.
마.
가게세랑 인건비가 안 나가니까.
가게세랑 인건비가 안 나가니까 그래서 마진율이 높구나.
예, 예, 예. 그렇죠.
햄버거 하나 팔면 얼마 정도 남아요? 오천 원에 팔면?
계산은 안 해봤는데 반은 남지 않을까요?
네. 월세가 안 나가는 게 진짜 크겠네요.
그렇죠. 월세가 안 나오고.
그럼 여기 건물은 돈을 버시고 처음으로 산 건물이에요?
아니요, 저희 주문하는 그 건물 있죠. 그게 처음으로 산 건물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층, 삼 층은 또 다른 분들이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또 이제 임대료가 나오고, 이 층, 삼 층은 뭘로 써요, 거기는?
그렇죠. 원룸이죠?
그럼 거기서 이제 또 월세가 나와요?
그럼요.
햄버거로 버는 돈보다 월세로 버는 돈이 더 많으세요?
비슷해요.
<laughs> 아니, 왜 자꾸 사모님 눈치를 보세요?
예? 요즘 자꾸 사람들이 저보고 제주도로라도 한번 가라.
그럼 사모님이랑 같이 제주도 여행도 한 번도 못 가보셨어요?
예. 언제 한번 날 잡아서 제주도 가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제
지금 몇 시예요?
열 시요.
지금 워낙에 문 여는 시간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지금 손님이 갑자기 들어와 오셨죠?
아, 손님 오신 거예요?
예.
이런 재료들 있잖아요.
예.
전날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렇죠. 전날 준비를 해놔야. 왜냐면 이걸 준비하면서 팔 수가 없어요. 준비할 때는 저는 밤 늦게까지 일해요.
오전에는 거의 햄버거 만들고 저녁 시간에는 거의 다음날 준비를 많이 하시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여기를 못 지나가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오전에 그 예약 받았던 햄버거는 다 만드신 거예요?
만들었는데 그분이 지금 안 오셔가지고요. 약간 좀 두근거리거든요.
여기 연예인분들이 저렇게 많이 오셨어요?
연예인분들 많이 오셨어요. 제가 책을 썼거든요.
아, 진짜요?
예, 예. 근데 이거
이 가운데 책이 사장님 책이에요?
예, 제 책이고요.
그럼 사장님 서민갑부에도 나오신 거예요?
예, 서민갑부에도 나왔었죠.
그럼 몇 살 때부터 장사를 하신 거예요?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바로 그냥 사회에 뛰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준비됐습니다. 예, 예, 대표님. 어, 비 오는데 잠시만요. 뭐 이거 좀 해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제가 내릴
아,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다행이네요. 제가 들어드릴까요? 어떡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평상시에 자주 주문하세요?
네, 맛있어가지고 대전에서도 가끔 와가지고요. 이렇게 박스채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따로 회사 직원분들이 드시는 거예요? 아니면?
저희 가족들까지 주고 싶어가지고 저만 또 맛볼 수 없어가지고.
형님, 따뜻한 거 두 잔, 차가운 거 한 잔 맞죠, 형님? 배달 들어왔지? 그거 줘. 아빠, 엄마 갖다 줄게. 아, 지금 배달 또 들어가세요?
배달 또 들어왔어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는 힘들지 않으셨어요?
솔직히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리고 제 딸이랑 같이 장사를 노점에서 하는데 첫날은 햄버거를 두 개를 팔았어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햄버거를 사줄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하고 그때부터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죠. 하루에 열여섯 시간, 열일곱 시간씩 일을 하면서 햄버거를 만드는데도 힘들지가 않았어요. 재밌더라고요.
음,
지금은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이 크는 과정을 좀 지켜보고 있고, 제 몸은 제가 알아서 운동도 할 수 있고 제가 하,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고 돈도 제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에 열심히 벌 수 있는데 자식은 제 마음대로 되지가 않더라고요.
맞아요.
어, 연재 비 오는데 괜찮아? 우산 쓰고 오고 있다고? 조금 일찍 일어났으면 엄마 아빠랑 오는 건데 안타깝다 야. 어, 알았어.
지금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세입자분 한 분이 뭔가 지금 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가서 좀 일 좀 하나 봐드리고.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좀 더 정성껏 만들어 드릴게요.
중간만 네 개로 해주세요, 그러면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님 받을 때 목소리가 좀 바, 변하시는 것 같은데.
돈의 노예죠, 뭐. <laughs>
노점에서 시작할 때는 얼마 갖고 시작하셨어요?
그때 한 삼사백만 원 정도 갖고 시작한 것 같은데.
삼사백만 원 갖고 시작해서 지금 건물을 그렇게 사신 거예요? 건물이 근데 지금 몇 채가 있으신 거예요?
공식적인 거는 열두 채 있습니다.
삼사백만 원으로 처음에 장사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일궈내신 거예요?
그렇죠.
그 어린 나이에 가장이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때 어떤 심정이셨어요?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정말 열심히 해서 잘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 결혼을 해라. 승낙을 받고.
아, 대단하시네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지금 비가 와서 마무리가 안 됐습니까? 아니면 됐습니까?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늘 계약하기로 뭐 왔다는 건물이 어디예요?
예, 예. 아, 거기는 여기입니다. 지금
이거 완전 신축인데 이거 사장님이 올리신 거예요?
제가 진 거예요. 예, 예, 제가 설계부터 해갖고 다 참여를 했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젊은 나이에 건물을 살 생각을 하신 거예요?
노점에서 장사를 했고 월세 생활도 하다 보니까 건물을 갖고 있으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예.
매입한 건물들이 가격이 좀 올랐나요?
어, 고덕 신도시가 들어와가지고 평택이 지금 핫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건물을 계속 매입할 생각이세요?
매입할 생각입니다.
음, 몇 채까지?
그냥 막 사는 거 아닙니까? 그냥 뭐 한, <laughs> 처음에 하나 살 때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네.
근데 하나 산 다음에 두 개 사고 네 개, 다섯 개 하다 보니까
건물에서 나오는 임대료도 꽤 많으시겠어요?
왜 아까부터 자꾸 돈에 관심이 많으신 거예요.
<laughs>
<laughs> 지금 잠시만 전화가 또 왔거든요.
저 포장 주문인데요.
예, 예, 예.
그 햄버거 보통 맛으로 열두 개요.
열두 개, 예, 알겠습니다.
전화가 오면 두 개 이하가 없네요.
제 말이 맞죠. 만약에 저희가 직원을 많이 쓰고 뭐 하고 하면 이 가격에 팔릴 수 없지만 제가 노동으로 인해서 소비자들한테도 좋게 해드리고 저도 좋고 일할 수 있게 해주시니까.
그러니까요. 어디 가세요? <laughs>
여기 또 제 공간이 있는데 제가 요즘 당구에 빠졌거든요.
당구 실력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뭐 당구 실력 뭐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니.
예?
사장님이 원래 저렇게 텐션이 좋으세요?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네.
다시 태어나도 사장님이랑 결혼하실 건가요? <laughs> 네?
<laughs> 저는 결혼을 안 할 겁니다. 산으로 들어가야죠.
사장님이 어디 가시면 혼자서 이걸 다 감당 가능하세요?
가능하죠? 주말에는 못해요. 남들이 봤을 때는 돈이 막 저기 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잠을 다섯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뒤에서 일해야 되는 부분도 굉장히 많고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 <laughs>
음, 자녀분이 창업한다 그러면 응원해 주시나요?
먹는 장사가 얼만큼 힘들다라는 걸 아니까. 남들 쉴 때 좀 쉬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다섯 살이요.
지금 일하시면서 따로 부모님한테 뭐 월급이나 이런 거 받으시는 거예요?
월급은 따로 받지 않고 있고요. 적금을 대신 들어주세요. 제가 모으게 되면 쓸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거 내가 손대지 못하게 적금으로 들어줬으면 한다라고 말을 했고, 그리고 엄마 아빠도 동의를 하셨고요.
학생 때도 같이 도와주신 거예요?
네. 네, 열네 살 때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고요.
철이 빨리 드신 것 같은데 본인이 생각해도 그런 것 같으세요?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돈이 그냥 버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보통 맛 세 개 매운 거 하나 이만 원입니다, 손님. 카드 받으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중에 자녀분도 장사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네.
어떤 거 창업하실 생각이에요?
저는 제과제빵을 전공을 해가지고 카페 하고 싶어요. 이제 여기 가게에도 제가 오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없어도 운영이 되게끔 만들어주고 가고 싶어서 아직까지 도와주고 있는 거고요.
아, 업종이 달라도 창업에 대한 스킬이나 노하우는 많이 쌓이셨겠네요.
네.
십 년이 넘었으면.
그쵸. 약간 어쨌든 여기 서비스업이라고 하죠. 뭐 손님들을 상대하는 방법이나 뭐 컴플레인이 들어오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빠보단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아,
네. 보통맛 세 개 주문하신 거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저렇게 고생하시는 부모님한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
좀 노시는 방법을 몰라요. 쉬는 날이 생겨도. 그럼 무게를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머니에게 자녀분 창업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반대한다고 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을 하-, 생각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거의 십 년 가까이 이렇게 도와주고 있으니까 제일 잘할 수 있는 거기도 하고 제가 재창업을 했을 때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우리 연지 일찍 나왔네? 아, 주문이요? 예, 들어오시겠어요?
사장님처럼 이렇게 어린 나이에 장사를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젊은 친구들에게 좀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청년 지원 사업이라든지 소상공인들한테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알아보신 다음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으셔가지고 도전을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가족분들에게 한마디 하실 말씀 있나요?
예. 연지 엄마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인생을 같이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묵묵히 지켜봐주고 달릴 수 있게끔 그 레일을 깔아줘가지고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을 때마다 뒤에서 도와주는 우리 큰딸 연지, 또 하나의 가장으로 아빠를 도와줬기 때문에 오늘날 이 송쓰버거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애들한테도 말하고 싶은 거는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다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아빠한테 얘기하면 너희들한테는 가장 큰 또 아빠가 있으니까 돈이야 뭐 벌면 되는 거니까 건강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게 제 꿈입니다.
송쓰버거 일상 화이팅!
화이팅! 일상속으로!